자, 흥부가 부자 되는 과정을 조건에 맞게 서술하시오. 가에서. 자, 우리도 이제 쌀밥 먹고 돈들 좀 모시오 하고 이제 여기서 부자 됐지.
네.
그럼 여기서는 뭐 여기 뭐 저저 해갖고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된 거야? 바가지 장소로 나서 가지고 바가지 팔아가지고 이렇게 부자 된 거네.
네.
그럼 이건 현실적이잖아.
네.
자, 그러면 원작에서 제비가 물어다 준 박씨가 자란 박에서 여기 박씨에서 재물이 나왔다는 것은 이거 비현실적이지.
네.
그럼 어떻게 써야지? 원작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비현실적이나 이 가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바가지 팔아갖고 부자가 된 것은 현실적이다. 그러네. 나에서 놀부의 생각으로 알맞은 것은 여기서 놀부가 지금 뭐 하는데 뭐 있지 놀부가?
이라.
어따 이 흥부놈아, 하늘이 사람 될 때 제각기 정한 분수가 있어서 잘난 놈은 부자가 되고 저저저저저저저 이렇게 했지. 응?
네.
그럼 여기서 놀부가 착하게 나와 나쁘게 나와?
나쁘게요.
응?
나쁘게.
나쁘게 나오지. 흥부전에서는 흥부가 착하게 나오고, 놀부전에서는 놀부가 착하게 나오고. 흥부가 가난한 것은 운명이라 도와줄 이유가 없다. 여기서는 놀부가 나쁘게 나오니까 좀 나쁜 거 찾으면 돼. 놀부 생각에 나쁜 거 찾으면. 그래서 가난한 것은 운명이니까 도와줄 필요가 없다. 흥부는 장깨로 놀부 자신을 속여서 재산을 얻으려고 한다. 자, 놀부의 생각이야. 흥부는 진짜 힘드니까 도와달라고 하는데 놀부는 야, 장깨 부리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거 참 찾아봐. 어디 있는지. 자, 여기 있잖아. 응?
네.
그래서 이건 놀부의 생각이야. 그래서 장깨로 자기를 속여서 재산을 얻으려고 한다. 응? 자, 여기는 뭐 이건 놀부 생각이 아니고, 응? 이게 두 개 다 이해됐니? 자, 재구성작으로 가가 지닌 가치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여기 분립셋, 노래가 뭐야 이거? 뭐지 이거?
빨리 말해.
뭐였죠?
소나기.
이런, 그렇지.
뭐요?
제목이 뭐야?
산골소년의 사랑이요.
아이씨, 산골 사랑이고.
내용은 제목.
어? 근데 소나기 아니야 이거?
맞아요. 재구성.
자, 어떻게 소설을 이렇게 뭘로 재구성했어?
제목은
노래로.
노래로 이렇게 재구성했지. 그 알맞지 않는 거. 문학적 아름다움이 노래에서도 느껴진다. 느껴져.
네.
소녀를 그리워하는 소년의 마음이 드러난다. 자, 그럼 어딨니?
어느
소녀를 그리워하는 마음은 여기 있어. 징검다리 건널까 하며 가슴은 두근거렸죠. 언제쯤 이렇게 징검다리 건너서 올까? 그 다음 3번. 가사에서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 자연 아름다움 뭐 이런 거, 흐르는 냇물 위에 노을이 분홍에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이런 것들 있지? 자, 그럼 이것도 있다. 원작에는 드러나지 않는 사랑의 감정이 느껴진다. 원작에 사랑의 감정이 안 느껴졌나? 느끼 있었어 이거 원작에도. 알겠니? 소년과 소녀의 순수한 사랑이 아름답게 그려진다. 자, 아름답게 그려졌잖아. 응? 이런 것들 아름답게 그려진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씌워주고파 이렇게 해서 아름다운 사랑이 느껴지고 원작에도 아름다운 사랑이 느껴졌어. 있었다. 이제 12번. 가에서 소녀에 대한 소년의 마음, 소년의 마음이 드러난 소재를 밝힐 것. 자, 이것은 내가 본책에서 내가 외우게 했었는데, 소녀를 사랑하는 소년의 마음이 꽃 모자를 통해 드러나고 있다. 자, 여기서 여기 보면 예쁜 꽃모자, 그 꽃모자를 씌워주고 싶은 거야. 어? 소녀, 그애에 대한, 소녀에 대한 소년의 마음은 예쁜 꽃모자를 씌워주고 싶은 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다시 소년의 마음이 드러난 소재가 뭐야?
모자.
예쁜 꽃모자. 소녀를 사랑하는 소년의 마음이 꽃모자를 통해 드러나고 있다. 이거 소재를 써야 돼. 꽃모자를.
음.
알겠니? 자, 다시 한번 외워봐.
냈는데.
다시. 자, 13번. 이 글에 대한 설명을 맞은 것은 실제 경험이야, 이거? 이거 소설이지.
네.
인물 간의 갈등이 드러나잖아.
드러나요. 네.
영화 상영을 목적으로 쓴, 영화 상영을 목적으로 쓴 건 아니었는데 이걸 각색해갖고 재구성해갖고 영화로 만들었지.
영어로.
영화 상영을 목적으로 쓴 것을 뭐라고 하지 우리가? 시나리오.
자, 주인공인 나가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럼 어떻게 알아? 여기 나는 어쩌고저쩌고, 나는 어쩌고저쩌고. 그렇지. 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사건에 대한 여러 사람의 입장이 함께 서술되고 있다. 네. 이거는 주인공, 1인칭 주인공 시점이야. 나에 대한 생각이 다 여기에 내 생각을 쓰는 거야. 자, 다른 사람들은 뭐야 이거?
음,
그 사람은 대화만 나와. 알겠니? 그리고 나는 내 생각, 의도했던 것보다 더 큰 목소리가 튀어나왔다. 거의 고함에 가까웠다. 이건 누군데? 나잖아.
네, 나,
그러니까 나에 대한 입장이라든지 그것이 나와 있지, 생각이나 입장이 나와 있지, 다른 사람의 마음이라든지 그 생각은 안 나와 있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16번. 기억에서 인물의 정서를 드러내는 방법. 자, 여기 있네. 나는 꼬질꼬질한 바닥에 시선을 고정한 채 고개조차 들지 못했다.
이논리
어떤 방법이지? 조진아의 감정을 무엇을 통해 드러내는지 쓸 것. 인물의 행동을 통해 정서를 간접적으로 드러내었다.
인물의 행동을 통해 정서.
여기를 보면 아줌마의 표정은 더없이 행복해 보였다. 아, 아줌마의 표정이 어쩐지 여기 직접적으로 이렇게 제시를 한 거야. 아줌마의 인물, 그 심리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표시했어. 아, 이거만 봐도 행복하다는 거. 자, 여기 뭐 경쾌하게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아, 이거 보니까 아, 이 사람이 행복하구나, 즐겁구나. 행동과 표정으로 간접적으로 제시한 거야. 이건 간접적이야. 구분할 수 있냐? 아, 저 사람 행복해 보여. 아, 행복이라는 단어를 직접 써가지고 행복하다는 말을 직접 정했어. 근데 이거는 아, 노래 부르고 막 이렇게 춤추고 해. 아, 그것이 좀 행복하다는 소리야. 노래와 춤 이렇게 해서 간접적으로 표현한 거야. 자, 또 여기. 그럼 여기 보자. 나는 꼬질꼬질한 바닥에 시선을 고정한 채 고개조차 들지 못했다. 자, 이거 읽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들어? 뭔가, 아, 뭐가 죄책감 들고 있는 거야. 나는 죄책감에 이렇게 말했으면은 이건 직접적이야. 난 죄책감에 뭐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럼 직접적이야. 근데 이렇게 쓰면 뭐야? 간접적이야. 이해되니? 자, 그래서 16번. 어떤 감정으로 이렇게 간접적이란 말 꼭 들어가야 돼. 인물의 행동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드러내었다. 자, 다시.
인물의 행동을 통해 정서를 간접적으로 드러낸다.
인물의 통해 간접적으로 드러냈다.
인물의 행동을 통해 정서를 간접적으로 표현.
자, 여기 18번 A에 쓰인 서술 방식. 여기 시간의 전개 과정을 중요 소재를 중심으로 서술하여 이야기를 지루하지 않게 이끌면서 독자가 주체적으로 감상할 수 있도록 한다. 이 부분, 그 순간 나는 내 평생 가장 힘겨운 일을 해냈다. 아줌마한테 모든 사실을 털어놓은 것이다. 뭐 세계 동전. 자, 이것은 지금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간단하게 이렇게 말하는 거지. 있었던 이야기를. 그래서 이거는 지금 중요 소재를 중심으로 사건의 전개 과정을 언급이란 거 말하는 거 있는 거. 자, 전개 과정을 자세하게 제시하지 않았어. 간단하게 이야기를 지금 중요한 것들만 이렇게 말했지. 그래서 지루하지 않게 이야기를 하고 전달하고 있는 거야. 그 전에 있었던 일을 지루하지 않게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어. 자세하게 말 안 하니까. 그래서 독자가 주체적으로 내용을 상상할 수 있다. 주체적이라는 것은 내가 내 스스로 읽으면서 이런 일이 있었지 하고 상상할 수 있게 만드는 거야. 내용을 간단하게 전하면서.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 이런 것을 외울 때 아무 생각 없이 이 단어 하나하나 그냥 외우고 있으면은 금방 까먹어. 그럼 핵심 단어만 가지고 말을 덧붙여서 만들어야 돼. 자, 핵심 단어 여기 뭐 있어?
두
자세하게 이야기 안 않았어. 그러니까 지루하지 않아. 자세하게 안 했으니까 지루하지 않아. 자세하게 하지 않아서 지루하지 않아. 그래서 독자가 상상할 수 있는 거야. 이런 핵심 단어가 들어가야 돼. 자, 다시 한번 말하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 중요 소재를 중심으로. 자, 중요 소재, 뭐 어떤 거 세계 동전, 뭐 마요네즈 이런 것들 중요 소재야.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서술해서 지루하지 않고 독자가 주체적으로 감상 또는 상상할 수 있다. 알겠니?
남았어. 21.
21번. 가를 영상으로 재구성하는 과정으로 적절하지 않는 거. 자, 이거 이제 영상으로 재구성한다는 것이 뭐 영화로 만나는 뭐 동영상 만든다는 소리네. 소설의 어떤 부분을 재구성할지를 결정한다. 당연히 이렇게 해야겠지. 영상을 만들기 위해 장면에 따라 대본을 작성한다. 그 장면에 따라서 대본 작성해야 되겠고, 지문 같은 거 이런 거 만들어야 되고, 다시 만들어야 돼. 응? 화면에 담을 영상을 간단하게 그리고 설명을 작성한다. 자, 설명을 작성해야 돼. 한번 보자. 자, 이렇게 나오니까 뭐 장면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지. 응? 이런 형식으로. 그 다음에 카메라로 촬영할 때는 주인공 입장에서만, 만자 들어갔잖아. 어? 어떻게 촬영할 때는 주인공 입장에서만 영상을 찍는 거야? 아, 좋아. 카메라 아줌마가 지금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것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응?
네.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고 배경음악 이것들을 넣는다. 당연한 거고 이것은.